네, 나서스 할 때는 잭스한테 진짜 개두드려 맞는데 말파로 하면은 좀 쉽습니다. 잭스. 이렇게 한 대씩만 때리고 도망가면서 초코파이 먹여주고요. 개압사바죠. 이러고 집을 갑니다. 네, 잭스는 방금 집을 갔다 왔기 때문에 집을 막으러 오네요. 궁 쓰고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좀 위험한데 집공이 <laughs> 생각보다 엄청 셉니다. 말파. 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어, 요번 판 말파이트로 들어왔고요. 상대 잭스입니다. 네, 나서스가 밴이 돼가지고 네, 말파이트로 들어왔고요. 어, 잭스같이 네, 에이디 챔프이면서 공속이 중요한 챔프, 네, 요런 챔프들한테는 말파가 좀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말파를 들고 왔고요. 네, 집공. 어, 라인 운영은 뭐 똑같습니다. 나서스랑 똑같고요. 일단 일 렙에서 사 렙까지. 네, 집공 말파는 사 렙에서 오 렙 구간이 조금 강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사려줍니다. 네, 잭스가 라인을 푸시를 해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가만히 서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이거 피해주고, 어, 말파도 씨에스 초반에 많이 안 먹어도 괜찮습니다. 네, 정말 이런 챔프 장인들은 이런 개념을 어떻게 알아낸 건지 모르겠지만 말파도 그렇고 나서스도 그렇고 초반에 씨에스 안 먹어도 세지는 타이밍이 옵니다. 나중에. 신기하고요. 일단 잭스가 지금, 어, 우리 정글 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기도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다행히 네, 레드 견제를 가지 않았을까 했는데 잠깐 갔다가 뺐네요. Q 찍어주고요. 네, Q 일 렙 때는 안 씁니다. Q. 네, 유성 말파 하면은 Q를 마순팔 풀 때마다 써야 되는데 집공 말파는 그냥 Q를 안 씁니다. 집공 말파는 평타로 때려 조지는 말파고요. Q는 이 렙, 삼 렙 구간부터 써주면 됩니다. 네, 요거는 이제 제가 부패를 어차피 먹을 거기 때문에 한번 써줬고요. 잭스가 뭐 여러 번 때린 것 같은데 뭐 피가 제가 더 많죠. 네, 이게 초반에는 미니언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네, 초반 물몸 구간에는 이제 미니언이 많을 때 생각 없이 들어오면은 오히려 지가 때리고 지가 더 아픈 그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사 렙을 찍었고요. 이제는 슬슬 딜교를 조금씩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 더블유 켜고 때려주고요. 네, 역시나 미니언한테 많이 쳐맞으니까 잭스가 피가 더 없죠. 네, 그리고 말파이트 특성, 네, 한 십 초마다 한 번씩 보호막이 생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보호막 기다려서 딜교를 하면 좋습니다. 네, 어쨌든 공짜로 생기는 보호막이니까 요런 거를 잘 활용해주면 라인전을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고요. 네, 이제 킬각이죠. 잭스가 점멸이 있긴 한데 일단 따라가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풀 써서 시야가 없고요. 그리고 점화 걸고 조금, 어, 시야가 없는 구간에서 딜로스가 좀 생겨가지고 일단 집을 보내긴 했습니다. 네, 어쨌든 말파는 또 이제 궁이 들어오면은 또 한번 솔킬각이 나오기 때문에 다음 점화 돌아올 때 이 분 사십 초 이후에 그때쯤이면 이제 육 렙 돼서 궁을 찍을 텐데 그때 한번 또 솔킬각을 보겠습니다. 네, 말파이트 굉장히 얍삽한 운영을 할 수가 있고요. 네, 큐 삼 렙 때부터는 은근슬쩍 아픕니다. 이게 잭스 오자마자 지금 삼분의 일 정도 피가 빠졌죠. 네, 이렇게 미니언 앞에서 어슬렁 어슬렁 하면서 보호막 이용해가지고 보호막 들어왔을 때 어느 정도 다가가서 초코파이 먹여주고요. 점프 뛰어서 들어오면은 이제 같이 맞딜 좀 해주고요. 네, 그런 식으로 유리할 때 싸우고 안 유리할 때는 안 싸우고 야비하게 운영을 하면 됩니다. 네, 나서스 할 때는 잭스한테 진짜 개두드려 맞는데 말파로 하면은 좀 쉽습니다. 잭스. 이렇게 한 대씩만 때리고 도망가면서 초코파이 먹여주고요. 개압사바죠. 이러고 집을 갑니다. 네, 잭스는 방금 집을 갔다 왔기 때문에 집을 막으러 오네요. 궁 쓰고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좀 위험한데 집공이 <laughs> 생각보다 엄청 셉니다. 말파. 아, 네, 녹턴이 왔는데 그냥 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존나 날카롭게 잘 쏘네요. 네, 원래 녹턴이 안 왔으면은 이 라인까지 엄청난 이득이었는데 일단 녹턴이 라인을 우리 타워 쪽에 집어넣고 가가지고 네, 경험치 차이를 많이는 못 벌렸습니다. 지금 조금 아쉽고요. 네, 하지만 라인전 매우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다. 네, 아이오니아 장화가 이 네, 사려주고요. 녹턴이 저한테 올지도 모르니까 한 대 때려주고 살짝 빠진 다음 초코파이 먹여줍니다. 아주 얍삽하죠?
네, 항상 상대방이 느끼기에 와, 저 새끼 존나 얍삽한데? 라고 느끼는 플레이를 해줘야 그게 최적의 플레이죠. 네, 피도 눈물도 없이 네, 미니언 못 건드리게 미니언 앞에서 시위를 하면서 가까이 다가오면 초코파이 먹여주고요. 네, 말파도 이 아이오니아 장화가 정말 좋은 게 플래시, 궁, Q cool time 다 줄여주죠. 네, 말파한테 좋은 핵심 스킬들, 스펠들, 쿨 타임을 다 줄여줍니다. 그래서 아이오니아 장화를 이제 선템으로 가는 게 굉장히 좋고요. 네, 이런 식으로 깔짝깔짝 스킬 맞춰주면서 포션 빼고 피 빼줍니다. 네, 무기 돌리기 빠졌고요. 요러면은 한번 궁 써서 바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궁 써서 바로 들어가주고요. 네, 카직스가 옆에서 다이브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 네, 요런 각이죠. 요런 각을 브론즈 실버 정글러들은 전혀 보지를 못합니다. 이런 다이브를 안 오기 때문에 이제 나서스를 하셔라라는 거고, 네, 그래도 골드에서 플레 구간 좀 넘어가는 네, 그런 언저리쯤 되면은 그래도 다이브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정글러들도 이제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 혼자 궁 쓰고 잡으려고 했으면은 딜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었겠다 싶은데 카직스가 잘 와줬고요. 네, 잭스랑 라인전이 매우 즐겁네요. 일단 뭐 조합이 좀 안 좋습니다. 지금 상대 서포터의 벨코즈도 있고 지금 <laughs> 말파를 픽을 하면은 상대방이 막 에이피 챔프들을 막 대거 꺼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도 좀 그런 상황이 돼가지고 빅토르도 있고요. 벨코즈도 있고 네, 잭스 빼고는 별로 재미를 보기가 좀 힘들긴 한데 어쨌든 라인전 저만 재밌으면 장땡이죠. 요거 이렇게 때려주고요. 딜교환이 압도적이죠. 요거 킬각입니다. 궁 쓰고 쫓아가서 바로 잡아줍니다. 네, 말파가 좋은 게 요거는 점멸로 피해주고요. 네, 녹턴 궁 날렸죠. 네, 라인에서 솔킬을 따주면은 저렇게 정글러가 압박감을 굉장히 심하게 느낍니다. 네, top이 잭스가 망할 것 같으니까 봐줘야 되는데 이렇게 풀도 안 빼고 솔킬을 따버리면은 저런 것도 이제 굉장히 쉽게 피할 수가 있죠. 네, top으로 캐리하는 방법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요거 타워 채굴 한 칸만 더 하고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잭스도 저 점프 뛰는 스킬 때문에 라인 복귀도 엄청 빠르네요. 막 미니언 타고 막 점프 뛰면은 금방금방 올 수가 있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밤위의 불씨 사고, 네, 다음은 건틀렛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시갑옷 먼저, 아, 덤불조끼, 덤불조끼 먼저 올려주고요. 녹턴하고 잭스 같은 경우는 이제 평타 기반 챔프, 덤불조끼 효율이 좀 나올 것 같죠. 네, 잭스가 어, 미드 로밍 가서 그래도 재미를 좀 봤네요. 루시안을 잡았네요.
날뛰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파이크가 바로 응징을 했고요. 이러면은 빠르게 타워 채굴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잭스가 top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이제 미드로 서서히 로밍을 한 번씩 가기 시작하는데, 네, 그만큼 top을 완전히 박살냈다는 뜻이죠. 네, 녹턴이 또 왔고요. 네, 녹턴 더블유로 Q를 막으면은 이속도 뺏어 오지를 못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미드를 한번 슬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빅토르를 좀 잡아줄 수 있으면은 빅토르도 좀 위협이 되는 상황이고요. 박수 쳐서 넬름 해주고요. 루시아나 미안하다. 어, 일단 제가 좀 커서 앞라인 버텨주면은 또 루시안이나 우리 카이사나 또 딜 넣기가 쉽기 때문에 킬 좀 초반에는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미드가 루시안인가 보네요. 네, 몰랐는데. 어, 지금 우리 편은 다 물몸이고요. 암살자가 두 명, 네, 탱커는 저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좀 탱탱한 템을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저는 말파 할 때 딜템은 거의 안 가기 때문에 네, 제 쪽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요거 옆에 가서 깔짝깔짝 한 대씩 건드려 줍니다.
적이 학살.
네, 타워한테 많이 쳐맞다 보니까 조금 피가 많이 빠지긴 했는데, 네, Q 딜이 상당하죠. 네, 생각외로 셉니다. 요거 궁 박아가지고 한번 킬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무기 돌릴 때 빠져주고요. 궁 박아서 콤보로 점화까지 깔끔하게 보내버렸죠. 네. 집공 말파가 정말 셉니다. 그래서 잭스는 집공 말파를 상대를 한다고 하면은, 네, 저 무기 돌리는 회피 스킬을 함부로 빼면 안 됩니다. 네, 저거를 빼면은 말파 평타를 그냥 다 두드려 맞아야 되기 때문에 바로 솔킬 각이죠.
네, top의 자존심 싸움에서는 제가 확실하게 네, 이기면서 타워까지 먼저 부셨습니다. 네, 전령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녹턴이 왔는데 살짝 빼주고요. 네, 여기서 한타 해가지고 한번 이득을 좀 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요 전령을 핑계로 한타를 한번, 잭스도 왔고요. 네, 일단 루시안은 좀 멀리 있긴 한데, 아, 카이사 좀 바로 죽어버렸네요. 야, 이거, 이거 망한 것 같습니다. 개망해버렸죠? 어, 생각보다 자야가 딜이 엄청 잘 나오고요. 네, 요거 일단 한번 막아야 되는데 아직 궁이 없고요. 일단 따라갑니다. 네, 파이크가 있어서 좀 실피만 만들어주면은, 아, 그래도 네, 녹턴까지 잡아주고요. 네, 지금 상대 바론 버프 달고 밀고 오고 있는데 이거 옆치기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서 아, 벨코즈를 못 맞췄고요. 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딜이 너무 많이 꽂히네요. 아, 예, 빅토르도 망했는데 빅토르는 망해도 세네요. 요거는 <laughs> 게임 끝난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좀 궁을 더 많이 맞췄어야 되는데 벨코즈가 자꾸 궁을 잘 피해가가지고. 네, 그래도 뭐 초반 라인전 재밌게 했기 때문에 뭐 그냥 정신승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서스가 밴을 당하다니 참 충격이 아닐 수 없네요.